여기 다 조심해야 돼.
이제는 그게 될 수 없다는 것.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
엄마 좀 드라마 좀 보자, 서아야. 이렇게 위험하게 올라왔어, 식탁에.
이 시간에 여자 혼자 포장마차는 좀 그렇지 않아요?
내려갈까, 서아야? 위험하니까? 그지, 뭐야? 응? 아, 위험해. 이제 내려가. 위에 좀 올라가지 마. 아주 그냥 위험한 것만 다 다니고. 우유 마셔봐.
어우, 시원하네.
<laughs> 숨에 치고 뛰어오는 것처럼 나와. <laughs> 항공샷.
항공사?
응.
사진 찍어? 영상 찍어?
영상 찍.
그런 거는 이런 걸로 해야지.
<laughs> 콩나물국밥 맛있어? 서아야, 몇 점이야? 몇 점짜리 맛이야?
10점 만점에 10점.
<laughs>
볼따구에 김 묻혀가지고.
아우, 잘 먹네.
<laughs> 왜 그렇게 먹는 거야? <laughs> 엄마 밥 해줬는데 밥은 안 먹고.
여기서 항상 밥
가자.
나중에 밥
<laughs> 그 우유가 달달하니 맛있긴 하지. 다 먹었어? 빵 먹어? 그래. 여보, 소화 좀 시켜줄래요?
네.
나는 이거 만들게. 그동안. 뭐 만드냐고 안 물어봐?
나 알아.
뭐? 뭔데?
맞아.
과자 아닌데? 음료인데?
그거 아니잖아.
<laughs> 아빠가 씻겨주실 거야. 서아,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었어, 밥을? <laughs> 아, 밑에만 줘. 위에는 초코 시럽 있어가지고. 어때?
맛이 너무 너무 맛있는데?
<laughs> 기똥차?
이거 봐봐. 숨도 안 쉬고 먹잖아.
<laughs> 홈런볼 맛있다.
오늘 뭐 사이즈가 되게 작아진 것 같다.
그치?
오늘 뭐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작아?
그니까. 난 여기에 되게 그득그득 찰 줄 알았거든?
이거 하나 다 깐 거야? 다 까갖고 놓은 거야?
응.
와, 너무한다.
그치? 얘 이뻐. 뭐가 아니야? 맨날 아빠 거 뺏어 먹어. 이뻐, 이뻐. 조동아리.
싫어, 싫어, 싫어. 와리오 방귀.
근데 자꾸 이렇게 하다 이렇게 막 가. 뭐야, 박쥐.
저 박쥐 있어, 저기.
우리 이거까지만 하고 동키콩 하자.
그래. 뭐야? 아, 뭐야? 아!
아싸, 박쥐님 따라잡았다. 아씨, 나 친구 같지?
그래.
아, 나 또 꼴등이야.
아, 3등이야.
아. 안 해. 동키콩이나 해. 짜증나. 나 버블버블 사줘. <laughs>
마치 그거는 잘할 것처럼 말하네.
동키콩.
짱 잘하지. 어, 망했다. 아, 안녕. 아이씨.
나 여기 잘못하니까 여기가 나오지.
아!
한 번 더.
아!
뭔가 분리해.
아, 분리해, 빨리. 분리해서 먹어야지. 뭐 하는 거야? 어, 타. <laughs>
<laughs> 죽을 뻔했어.
빼꼼 나오게 저 서아 같아.
응가해? 응가 다 했어? 쉬어 있어? 뭐? <laughs> 재밌어? 다른 거 내려올 거야?
일반 짜장? 간짜장?
일반 짜장.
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인가?
응. 아직 안 있을란가 모르겠다.
<laughs> 노른자 맛이 없어? 애기들은 노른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. 뻑뻑해서. 아빠 짜장면 해주셨지롱. 삼겹살로 하니까 진짜 맛있네. 이게 돼지 그 기름 맛이 되게 많이 느껴져.
응.
맛있다. 자.
아, 배불렀는데 밥 좀 먹어야겠다.
왜? 왜 그래? 아빠 맛있는 거 해줬는데. <laughs> 아빠는 면 다 먹고 밥까지 먹는데. 아빠 돼지. 서아는 거지. <laughs> 서아는 거지꼴. 밥이 더 맛있어? 면도 먹고 밥도 먹고 그래야지. 밥순이. <laughs> 아. <laughs> 계속 달래.
이렇게? 안 먹으면 좋다. 알았어.
점심엔 국밥을 그렇게 자시더니.
저녁엔 짜장 먹으면 맛있네.
<laughs>
응? 얘 고기야.
알아들었어?
안 먹어.
<laughs>
서아는 이제 드디어 밤잠을 자고 저는 혼자 또 동키콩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완전 게임 중독이네요.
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니까 맛있는 거 해먹고 게임하는 게 낙이 되어버렸어요. 앞으로도 브이로그에 게임 영상이 많이 출연하게 될지도 몰라요. 저는 동키콩 게임 중에서 이 열차 게임을 제일 좋아해요. 저는 어렸을 때 남동생이랑 해봤었는데요. 완전 추억 돋지 않나요? 저는 소리 하나 없이 집중해서 하고 있네요. 신랑이 한국에서 닌텐도 스위치 품절이라고 팔 때 사야 한다고 해서 저희도 독일 미디어마트에서 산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품절이라고 하네요. 진짜 그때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저 원래 게임 진짜 못하는데 이번에 역대급으로 살아있네요.
오. 왼쪽으로 가야지. 아이.
아, 했어! 했는데, 아, 방향을 잘못했나
자, 왼쪽으로.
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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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쩐지 하루가 게임만 하다가 다 가버리는 것 같네요.
어, 씨. 와, 깼다! 예! 나 깼어!
잘했어.
나 깼어!
응.
아, 열차 제일 재밌어.